피의자 신분으로 경찰서에 앞으로 가시죠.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서에 나오셨는데 본인 받고 계신 성폭행 혐의 인정하시는지요?
인정을 못하죠.
행위 자체가 없었다는 의미이신지 아니면은 뭐 행위는 있었지만 합의에 의한 것이었다 이런 주장이신지요?
제가 그렇게 세상을 산 사람이 아닙니다. 너무 사실무근이고 허위 사실이고 조사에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진실만이 대답하겠습니다.
결백을 주장하시고 계신 건데 본인의 무혐의를 입증할 만한 자료 같은 거를 제출하실 계획이 있으신지요?
예, 증거물도 많고요. 증인도 많고 정말 부끄럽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상을 살지 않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는 모르겠고요. 어떤 음해 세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언론 인터뷰 같은 걸 통해서 뭐 추가 성추행 의혹이 있었다는 뭐 보도가 좀 나오고 있는데 혹시 이거에 대해서는 하실 말씀 같은 게 있으신가요?
그것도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같이 축구하고 응원 다녔던 사람들인데 보니까 이것도 허위 사실이고 뭔가 음해가 있습니다. 절대 저는 성폭행, 성추행 한 적이 없습니다.
미투 운동이 확산하는 가운데 이런 일에 연루되셨는데 미투 운동에 대한 본인의 생각은 좀 어떠신지요?
경찰에서도 밝혀졌듯이 미투도 아니고 성폭행도 아니고 자주간 조사에 제가 정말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성실하게 조사에 응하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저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많은 팬들한테 너무 죄송스럽고 특히 사랑하는 제 가족한테 너무 미안하고 하루하루 시간 때우기가 힘들었습니다. 가족이 이렇게 피해를 보고 하루아침에 방송을 떠나야 되고 이런 심정은 진짜 다른 연예인들, 가수분들 이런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가수협회장으로서 전국 회원분들한테도 너무 죄송하고 오늘 진실이 밝혀져서 하루빨리 명예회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